대한민국 여성들이여 일어나라! 대한민국 여성들이여 광화문 광장으로 모여라! 우리는 반드시 저 청와대 문재인 공산주의자들을 모조리 몰아낸다!
아이고, 그 옆에 있다가 올라와서 남자로 태어난 걸 수치스럽게 생각합니다. 무슨 여자들이 이렇게 독해요? 혹시 기자분들 그 개새끼 욕이 아니에요? 여자가 한을 품으면 백주 대낮에 주사파 모가지가 날아간다 그랬어요. 옛말에 옛말에. 자, 개새끼가 욕이 아니란 걸 대한민국과 전세계 음악책에 수록되어 있는 그 음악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따라합니다.
여기서
제가 앞에 하면 여러분들 뒤에 하시면 돼요. 송아지, 송아지를 따라하지 말고 송아지 하면 여러분들은 소새끼 이름 돼요. 다시 갑니다. 송아지, 망아지, 망아지는
개새끼,
문재인은 난리 났다, 난리 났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우리가 오늘 여기 모인 것도 지금 완전히 망가진 대한민국을 우리 자유국민, 우리 기독교, 불교, 천주교 할 것 없이 종교를 가진 모든 국민들이 나서서 찾고자 목숨 걸고 여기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얼마 전에 우크라이나라는 그 나라의 국민들이 지금 수백 명이 목숨을 잃은 가운데 드디어 러시아라는 족같은 새끼들이 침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는 국민들의 목숨을 잃어가면서도 총을 들고 지금 러시아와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심정, 러시아 국민들을 응원해보겠습니다. 러시아 국민을 때려잡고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자, 요거 어느 나라 국기인지 처음 봤어요? 요것이 바로 지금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국민들, 요걸 들고 지금 나라를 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응원 한번 해봅시다. 우크라이나 국민들 화이팅! 우크라이나 국민들 화이팅! 우크라이나 국민들이야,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하나님의 역사하셔서 분명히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위해서 러시아가 아마 되도록 갈 겁니다, 내 힘으로. 자, 러시아는 그렇게 되는데 우크라이나는 그렇게 되는데 대한민국을 이 상태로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반드시 우리는 할렐루야로 자 무도한 문재인 정권의 끝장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여기까지는 몸풀기였습니다.